안녕하십니까. Alien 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오늘은 일루미나티에 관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일루미나티는 야당 측 외계인의 동아리 활동이라 말씀드렸고, 야당 총재가 사탄이므로 사탄 숭배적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 야당 측 외계인들의 조직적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를 알아야 적절한 대처를 하겠지요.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규분포를 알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생명체의 특성이 정규분포를 이룬다는 것인데, 키도 작은 키부터 큰 키까지 정규분포를 이루듯이 인간의 사고방식 분포도 모든 요소에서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대표적으로 좌파적 성향과 우파적 성향도 그렇고요. 자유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자본주의 등등 우리가 이념이라고 부르는 것들에 대하여 사람들은 양끝 사이에서 정규분포를 그리게 됩니다. 그 중에는 비슷하게 가는 개념들도 많겠지요. 우파적 성향은 자유주의와 자본주의적 성향을 주로 갖게 되는 것이 한 예가 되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당 측 외계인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에 힘을 실어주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특정 이념이 우세해지는 현상이 벌어지거나 이념의 개념을 넘어서는 일도 벌어지게 됩니다. 야당 측 외계인들이 지구에서 좋아하는 것 중 하나는 진화론입니다. 단순히 과학적인 개념을 떠나 종교적 수준으로 신봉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죠. 과학을 앞에 내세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사실 십구 세기 진화론도 그 이전에 나온 무신론적 인본주의의 영향을 받아 발전하게 됩니다. 아무튼 찰스 다윈이 진화론을 주장한 이후에 영향을 받은 이념이 매우 많은데 마르크스주의가 대표적입니다. 잘 알다시피 마르크스주의는 유물론에 종교를 부정하니 당연히 외계 야당이 좋아하죠. 진화론의 영향을 받은 것 중 또 하나가 나치즘입니다. 우생학을 기반으로 우수한 아리안인과 열등한 타 민족이나 장애인을 말살하는 정책을 펼쳤죠. 재밌게도 나치는 배다른 형제인 공산당 싫어해서 이 차 대전 때 소련과 열심히 싸우기도 합니다. 일루미나티 입장에선 사람 많이 죽어서 개꿀. 이렇듯 인류 역사에서 인간이 많이 죽게 되고 인간 중심적 사고로 인해 외계 행성 입성이 힘들어지게 만드는 이념에는 항상 일루미나티가 관여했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최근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련의 몰락으로 사회주의가 철지난 이념인 것 같은데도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많은 국가에서 사회주의가 힘을 발휘하는 것이 이러한 맥락입니다. 미국에서도 민주당 쪽이 일루미나티와 성향이 잘 맞으니 그쪽에서 음모론이 자꾸 나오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자기들에게 유리하면 종교에도 붙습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벌어지는 전쟁과 타락은 일루미나티, 즉 야당 측 외계인들에겐 꿀떡밥이죠.
중동의 이슬람교가 대표적이겠고 거기에 무기를 지원하는 국가나 기업도 지원 대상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약. 야당 외계인 동호회인 일루미나티는 자기네 유리한 쪽 온갖 이념과 집단들을 팍팍 지원한다. 사회주의도 그중 하나이니 경계를 해야겠다. 끝.